오늘은 그 알포칩을 할 건데 알포칩이 스폰지밥이에요. 아, 알포칩이
우리 친구 스폰지밥.
아, 짜증나. 나는 기대했는데.
시작해.
아,
게임 5개 플레이.
게임은 한
여기에는 게임이 200개 들어있어요.
탑건? 탑건? 아, 닌텐독스가 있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 누나가 좋아하는 거.
이런 몇 개 좀 플레이 해보고.
잠깐만요. 오! 해보겠습니다.
별의 커비 울트라 디럭스를 실행했어요.
별의 커비 울트라 디럭스. 별의 커비 울트라.
근데 이거 처음 하는 거예요, 수고. 저 이거 딱 한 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갔어요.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럼 나도 나갈래. 연락, 몰라!
한판 플레이.
몰라. 몰라.
일단 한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뭐 할까요?
아무거나 해.
그랬다.
봄바람을 타고.
뭐죠?
진짜 2DS 느낌 나네, 이거.
2DS니까요.
네, 죄송합니다.
이게 2DS 알포칩이지 3DS 알포칩은 없어요.
3DS 알포칩 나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뭐지 이거? 디디디대왕 따다다다 따다. 어떡해요? 어떡해요? 응, 나 어떡해? 나 어떡해?
A 버튼을 꾹꾹, 구독도 꾹꾹, 좋아요도 꾹꾹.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아, 나 어떡해라는 거야? 따!
자, 클래스.
클래스. 나 죽을래.
클래스 쓰레기죠.
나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죽고 싶어. 빨리 죽여줘.
일단 죽었고요.
아야, 에구구. 이게 방금 전 그걸 삼켰어야 됐었는데 못 삼켰죠. 날 삼키겠다. 스톤. 이 공격이 뭐죠?
아, 스톤이네.
아, 방금 전 뭐였죠?
<laughs> 근육 있는 남자.
아,
일단 됐고 빨리 플레이합시다.
예. 야, 스톤 쓸모없는디? 아, 쓸모 있구나. 이렇게 해서 빠! 아,
방어에 쓸모가 있어요.
이거군요. 이거죠. 이거죠. 여러분, 이거죠. 이거 아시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아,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안 풀려?
조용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좋아요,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되죠.
아, 아프죠. 딱!
<gasps> 디디디 대왕 지금 옆 밑에 피가 없어요, 이제. 이제 죽었네.
봄바람을 타고.
날라갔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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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별이다.
별의 컵이어서 별인가요?
오랜만에 아재 개그를 듣네. 참 오랜만이다. 하하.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지네. 투인가요?
똑똑하시군요. 하지만 아재 개그는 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뭔지 모르니까. 뭐지? 이걸 영어 읽는 사람도 못 읽을 건데 너무 빨라서. 뭐라는 거야?
밑에 영어가 나오죠?
뭐라는 거야? 깬 거야?
아, 그러면 이제 지금 게임이 200개가 들어있으니까 이건 이제 종료하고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깬 거야? 깬 거야? 딴 거 하죠. 딴 거 하죠. 이거 어떻게 나가요? 아, 왜 이렇게 나갑니까?
근데 이거를 다시 하려면 종료해서 다시 들어가야 돼요. 참 귀찮죠잉.
아, 이거 분량 오랜만에 많이 나갈 것 같은데요?
똑똑이. 다음번에는
분량 적게 나가지 맙시다. 탑건 닌텐도 사치. 전 탑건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지금 게임 두 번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탑건이래죠. 지금, 아, 빨리 설명 건너뛰어.
우와, 탑건이다.
설명 건너뛰라고.
탑건이 한국어로 뭐였지?
탑은 타라는 거고 건은 총이라는 거니까 <laughs> 총을 타라는 건가요?
일단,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빨리빨리 좀 실행하세요.
이 실행 버튼 뭡니까? 아,
아, 하, 진짜.
이건가? 아,
손 다 보여.
아, 아, 얘로 하고, 이건가?
머리 대가리 좀 치워. 와, 멋지다.
뭐야?
탑건 되게 재미없을 것 같아 보이는데?
이건 뭐야? 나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쏘는 게 없어.
모르면 나가주세요.
아,
아, 다리. 소리 좀 키워. 소리 키우라고.
뭐야, 이건. 어디서 맞았어?
재미없으면 나가주시고요.
재밌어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닌데요.
뭐 하란 거야, 나보고!
탑건은 재미없어요. 하지 마세요.
이거 나보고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안 켠 거.
그냥 나 안 할래.
지금 안 하시면은 이제 게임 3개가 남았어요. 게임 3개를 뭘로 하실 겁니까?
이거 나가는 버튼이 없어. 짜증나.
그냥 게임 3개를 하니까 하나만 더 하죠.
아, 짜증나.
자, 앞으로 하나 남았어요, 이제.
아, 실수했군. 취소를 눌렀어요.
마지막은 마리오 카트의 힘을 보여주실까요?
예.
마지막은 마카? 마카롱?
마카롱.
아.
마리오 카트롱, 마카롱.
아.
마리오 카트에서 마리오가 메롱을 했어요.
죄송합니다!
마리오가 메롱을 했어요, 마리오 카트에.
조용해라. 그래요?
그래서 마카롱입니다.
예, 지금 마리오 카트로 들어갔고.
아, 뭐죠? 아, 제가 이거를 예전에 해봤거든요. 그래서 500m 자신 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없어? 잠깐만, 가격이.
죄송합니다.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전 해봤어요. 무게가 엄청나, 이거. 비대시.
빨리 해보세요.
이걸로 할게요.
과연 몇 등이 나올 것인가?
아, 짜증나.
띠리리리. 띠디.
나는 다 깼는데 왜 이거는. 아,
자, 연기 막 나오죠.
괜찮죠.
이제부터 지금 마리오 나오고요. 헐. 7등.
아, 나 짜증나. 나도 좀 할 줄 아는구나. 아, 루이지 건방져.
7등에다가 무적. 쩔저잉.
난리존!
아. 아. 바보예요.
미쳐.
밑에를 보시면은
가짜죠.
여기 순위가 지금 1위가 와리오, 2등이 쿠파, 3등이 요시, 4등이 동키콩, 5등이 루이지, 6등이 키노피오, 7등이 마리오고 8등이 데이지고요.
아, 와리오. 다하! 널 쳐주겠다. 저저잉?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지금 마리오가 이기고 있어요. 마리오가 지금 6등입니다. 앞에 있는 루이지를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거. 아니! 하지만 뒤가 더 커지는 법.
6등!
아하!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였더라?
자기 거 뺏어가는 거.
아, 이거, 아, 보이는 것도 있죠? 나 벽에 부딪힐 뻔했죠. 뭐죠, 이거? 해도 잘한 건가요?
잘했어. 참 잘했어요.
요시알 퍼퍼.
10분 넘었어.
이번에 스타트를 좋게. 빠하! 5등이죠, 스타트. 짱 좋죠, 이거. 아. 괜찮아. 여기서는 올라가, 아. 안 돼. 나야말로 안 돼. 아. 이거 뭐지, 이 속임수는? 이게 스피드 받는 겁니다. 최근에 마리오카트 7하고 조금 많이 다릅니다.
마리오 카트 7은 참고로 낙하산 같은 게 나왔어요.
네, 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그리고 정찬우님은 했다가 잊어버렸답니다. 하하하.
지금 저분 알포칩이 없고요.
알포칩 2D 알포칩입니다. 나 3D 알포칩 생기면 꼭 살 거다. 요시가 공격한 것 같은데, 아니면 피치가.
좀 이따가 마리오 카트 또 할 거예요.
좀 샀냐?
마리오 카트 7을.
빠! 어떠냐? 이건 근데 조정을 안 해도 됩니다. 스스로 조정해주기 때문에.
클래스. 머리 대가리 치워. 아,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고요.
뭔 소리입니까?
다른 영상을 다 보시면 됩니다.